원장님, 요즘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이제 가을로 접어들었어요.
네. 네.
이렇게 가을이 되면서 머리카락이 유독 많이 빠지는 탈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네. 요즘이 딱 머리 빠지는 철이에요.
네, 그래서 저도 요즘에 머리를 감다 보면 그 전보다 좀 많이 빠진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네. 예. 요즘 저도 환자분들한테 이제 많이 듣고 있거든요.
네.
요즘 이제 머리 빠진다. 그러니까 이 탈모를 이제 예방을 하고 심해진 걸 이제 막아야 되는 건데, 이제 한의학에서 이제 탈모를 치료할 때 일단 첫 번째로 두피 열을 얘기를 해요.
그럼, 네, 그렇죠.
두피의 열. 열이라는 것은 건조함을 유발하고요.
네.
두피가 건조하면 머리카락이 빠지고 머리카락이 그리고 약간 얇아지거나 푸석푸석해질 수가 있죠.
빠지겠죠.
근데 이제 반대로요. 이렇게 건조해진 쪽으로 열이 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차가운?
그쵸. 차가운 쪽인데 순환이 안 되는 분들이라서 이게 순환이 안 돼서 기름 지성이 많은 거예요, 두피에.
아,
그러니까 머리 두피를 보면요, 우리 얼굴이랑 똑같아요. 어떤 사람은 극건성인 사람이 있잖아요.
네.
되게 지성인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기름이 하루만 안 감아도 정말 막 덕지덕지 반나절.
반나절 지나면은, 네, 반짝반짝거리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아침에 감았는데 12시 넘으면 벌써 기름기가 생기는 분들. 그러니까 이게 타입이 또 달라져요.
네.
그래서 이 두피 탈모 관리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의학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네.
정확하게 진단이 돼야 되거든요. 건조하신 분들은요, 햇볕 같은 거 좀 조심해야 되고요.
네.
자외선. 그러니까 피부 관리랑 똑같아요.
아.
피부 관리랑. 탈모는 두피고 두피는 머리의 피부예요. 얼굴 피부랑 똑같아요.
그렇죠.
우리 몸 얼굴 피부 관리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자외선 관리해 주는 거, 그리고 모자 써주는 거, 그리고 눈이나 비 맞을 때 요즘에 좀 조심해야 돼요. 안 맞도록. 왜냐면 산성비라든지 요즘엔 또 미세먼지도 또 두피에 굉장히 영향을 줍니다.
네.
미세먼지 있는 날은 여성분들은 챙 넓은 머리를 감아야 되고요.
꼭 머리를 감아야 되죠.
그리고 외출할 때 마스크도 쓰지만 두피도 보호를 해줘야 돼요.
아, 모자를 쓰던가 해야 되겠네요.
예, 이 챙 넓은 모자가 좋아요. 여성분들 그 멋있는 모자 있잖아요.
어머니들 쓰시는 거나 아니면은 마치 무슨 스웨트 그 광고할 때 예쁘게 쓰는 모자 있죠?
어머니들 많이 쓰시는 거. 예. 귀부인들이 많이 쓰시는, 네, <laughs> 그런 모자, 챙 넓은 거 쓰시면 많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샴푸나 이렇게 린스 같은 거 쓸 때요. 많이 건조해서 많이 빠진다 그러면은 조금 변경해 보면서 나한테 맞는 걸 찾아야 돼요. 그게 산도가 나한테 맞는 걸 찾아야 되고요. 그리고 두피에 주는 자극 정도가 덜한 걸 찾아야 돼요.
덜한 걸로.
그러니까 그거를 골라가면서 써보면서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그 맞는 걸 찾으면요, 그 맞는 샴푸나 린스를 이용해서 머리 감을 때 두피에 좀 발라주는 방법이 굉장히 또 도움이 됩니다. 영양 공급을 해줄 때요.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샴푸나 린스를 찾았을 때요.
네.
머리를 샤워하고 나서 감고 나서 머리 두피 사이에다 이렇게 누르면서 머리 감을 때 샤워할 때 지압을 해주는 거예요.
지압을 해주나요?
그러면은 굉장히 탈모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근데 이제 또 이런 방법이 있죠. 또 빗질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빗질을 이제 좀 두피에 자극이 되는 빗이 있어요. 그거를 하루에 3번 정도 시간 나눠서 두피 자극 빗질을 해주면은 또 탈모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열이 너무 많은 분들은 전에 안구 건조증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눈의 점막 또 피부거든요.
네.
건조한 분들은 페퍼민트 말씀드렸죠?
민트. 네.
아, 기억력이 굉장히 좋으신.
예. <laughs> 아직까지는 네, 괜찮아요.
<laughs> 살아 계시네요. 예, 그래서 머리가 건조한 분들은 눈 건조한 거하고 똑같아요.
네네. 아.
페퍼민트로 머리를 마사지 해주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머리 감을 때 그 물에다가 페퍼민트 아로마 오일 같은 거 넣어서 해주면은 화하죠, 두피가.
네.
그럼 열이 내리면서 굉장히 시원하죠.
아, 그렇군요. 아니, 저희 그 가족 중에 저희 엄마가 식초 사랑이 대단하신데 꼭 머리를 감고 나서 식초로 머리를 헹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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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누구한테나 다 상관이 없는 건가요?
식초는요, 성질이 약간 따뜻한 편에 속합니다.
아,
그리고 염증을 없애주고 살균 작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두피에 어떤 염증성 반응이 있는 분들은 식초가 굉장히 도움되죠.
그렇겠네요.
마시는 것도 도움되고요.
네.
왜냐면요, 좋은 식초를 꾸준히 마시면요, 머리카락이 까매지면서 굵어지면서 나요. 근데 그 식초를 먹던 사람이 한 2주일 안 먹잖아요.
아,
외국 가느라고. 그럼 머리가 하얗게 또 변하고 머리카락이 또 빠져요.
오,
그러니까 식초도 두피에는 사실은 효과가 있죠. 예, 그러니까 식초가 맞는 분들은 머리에도 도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내가 식초가 맞는지를 알아야죠. 이런 식으로 두피 관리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전문적으로 요즘엔 탈모 치료하는 전문 한의원도 있는데요.
네.
두피 열을 치료를 해줘야 돼요. 병적으로. 이런 분들은 뭐냐면은 머리 안에 이게 난리가 나 있어요. 막 건성같이 일어나 있고 비듬이 막 인설이라 그러죠.
아, 비듬처럼, 네.
그 뾰루지같이 생긴 데 위에 가루가 하얗게 덮여가지고 덕지덕지 이렇게 내려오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일반적인 요법으로는 좀 어렵고요.
어,
그분들은 강력한 열을 내리는 한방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침 치료라든지 열을 내려준 치료 필요하고요. 간혹 이런 경우 있어요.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어린이들이 그냥 갑자기 원형 탈모가 오거나 머리가 다 빠진 경우가 있어요.
네. 어, 오.
어린이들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한 탈모니까 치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치료를 해야겠네요.
예.
그렇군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위클리 건강 캠페인 유창길 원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